저녁에 밥을 많이 먹으면 섭취 칼로리가 높아지고 이 칼로리는 체지방으로 저장되어 체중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특히 밤에는 활동량이 적기 때문에 더 쉽게 살이 찔 수 있어요. 저녁밥 대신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살이 찔 수 있어요. 저녁밥 대신 먹으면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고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4가지 음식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터치하면 건강이 보입니다. 첫 번째, 채소 샐러드. 신선한 채소에 올리브 오일이나 레몬즙을 조금 넣어 먹으면 포만감도 높이고 칼로리도 낮아 체중 감량에 도움됩니다. 두 번째, 삶은 달걀. 단백질이 풍부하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줘서 저녁 대신 먹기 좋아요. 특히 달걀은 영양도 풍부하답니다. 세 번째, 그릭 요거트. 무가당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이 많아 배고픔을 덜 느끼게 하고 소화도 잘 돼요. 과일이나 견과류와 함께 먹으면 더욱 맛있어요. 네 번째, 미역국 또는 다시마 국물. 저칼로리이면서도 포만감을 주고 몸에 좋은 미네랄도 풍부해서 다이어트에 좋아요.